칸 넣어주면 얼음 받고 이렇게 찍으면
이렇게 커?
칸 넣어주면 얼음 받고 이렇게 찍으면 될 거거든.
오케이.
거기 주주명 그 옆에 거기 정말.
근데 내가 좀 집에
계산 두 잔이에요.
근데
그러더라도 우리는 우리가 했을 게 아니고
신기해하는 채영이. 저기요.
옮길 거 많아?
아니.
안녕하십니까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 학교가 3개라서 전부 다 어린이 보호교육이라
천천히 가야겠네요.
예, 좀 다 느려요, 가는 게 엄청.
생겼다고 연암점. 많이 이용해주세요.
음식이 아니라 폭력입니다.
이번에 갈바트 카페라고 연암점에 새로 오픈을 해가지고
홍보차 커피 좀 나눠드리려고 왔거든요.
혹시 나눠드려도 괜찮을까요?
허가 받고 왔거든요.
커피 여기 두고 갈게요. 맛있게 드세요. 갈바트 카페 많이 이용해주세요.
근데 몇 개
가지고 예, 하나만 더 꺼내면 하나만.
위치가 어디 있어요?
끝.
연암에 있어.
다 들고
문화의 집 앞에.
맞은편?
그 연암점으로 생겼어요.
도로 맞은편이에요?
저희 갈바트 카페 연남점.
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많이 이용해주세요. 많이 이용해주세요. 네네. 많이 이용해주세요.
있거든요. 그래서 맛있는 거 하나.
한잔하시고 많이 이용해주세요. 북구 청소년 문화의 집 근처에
우리가 사야 되나요?
많이 이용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 북구 청소년 문화의 집 근처에 새로 생겼거든요. 네. 하는 길만 있겠다.
가 왼쪽에 있습니다.
여기 있어요. 지금 근처에 시장에 가고 있어요.
명랑 핫도그 먹을래?
<laughs> 그거 나쁘지 않은데? 와, 떡 맛있겠다. 우와, 반찬도 있어.
맛있겠다.
그치? 무슨 떡 좋아해?
나 찹쌀떡. 찹쌀떡이랑 인절미.
찹쌀떡. 나 백설, 이거. 나 꿀 들어간 이거 싫어.
아, 이 싫다고?
떡 싫어.
나 이런 거 좋아해.
좋다고, 좋다고.
나 이런 거 좋아해.
진짜?
어.
맛있겠다. 이것도 좋아해.
뭐?
이거 하얀색, 술떡.
이거? 아, 나 이거 싫어.
술떡.
아, 싫어, 싫어.
이거 뭐라고 이게?
대방어.
이렇게 커?
어.
야, 진짜 커.
그니까 대방어지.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대방어 맞을걸?
먹어봤어?
어.
맛있어?
어. 하나랑 모짜 체다 핫도그 하나요.
빵 하나 그렇죠.
네.
5,500원.
감사합니다.
어, 이거 말고.
짠.
이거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이건 케첩은 안 해?
아, 나 케첩 할래.
알았어, 잠깐만.
잠시만.
진짜 여유롭다.
나?
애기야, 안녕.
아, 예뻐. 안녕. 우리도 카페 왔어. 우리 이제 카페 와서.
너무 귀엽잖아.